안녕하세요. 인생이 모자 코치 독서모임 규장서 대표 리더 이용규입니다. 오늘은 멘탈의 연금술 습관 챌린지 그 네 번째, 지불 능력을 갖춰라 라는 주제로 세 가지 키워드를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째, 인생을 마라톤이라고 한다면 가장 필요한 것은 무엇일까요? 그것은 바로 인내심입니다. 인내심. 둘째, 성공하고 싶다면 반드시 대가를 지불해야 합니다. 셋째, 아무것도 지불할 생각이 없는 사람은 버티지 못합니다. 저는 한때 이십 대에 들어서면서 여러 가지 직업 활동을 했었습니다. 비즈니스를 잘해보려고 시도해보기도 했고, 그리고 공부를 잘해보려고 시도를 해봤는데 그것들이 제대로 되지 않았습니다. 무조건 해보려고 하는 의지만 가지고는 그것이 잘 안 된다는 것을 알기까지는 수-, 일정한 수업료를 물어야 했습니다. 뭔가를 선택하고 나면은 그것보다 더 소중하고 더 재밌는 일이 있을 것 같은 생각에 늘 사로잡히곤 했는데 아마 그때 당시에 현재에 집중하지 못했던 것 같습니다. 나를 다 완벽하게 알아줄 세상이 있을 거라는 생각에 바빴었고 시도했던 모든 일들이 실패로 돌아갔을 때는 좌절과 허망함이 몰려왔습니다. 그렇게 방황하는 때에 한 남자가 나타났습니다. 그분은 저에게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아직 젊으니까 무엇이든 할 수 있고 언제든 다시 일어설 수 있지 않아? 뭘 지금 그런 일로 이렇게 힘들게 포기하고 죽을 것처럼 생각하고 있는 거야 하는 얘기를 해주었습니다. 유행 따라 빨리빨리 변하는 게 멋진 인생인 것처럼 보이지만 정작 청춘 시절에는 해야 할 것이 뭔지 아는 사람이 별로 없습니다. 인생을 마라톤에 비유한다면 마라톤 완주를 목표로 출발선에 선 사람들에게 가장 필요한 것이 뭘까요? 올림픽 우승자의 달리기 전략, 뭐 첨단 소재로 만들어진 멋진 운동화, 마라톤에 관한 해박한 지식, 탄탄한 근육과 폐활량, 이 모두가 그것과는 거리가 멉니다. 그럼 무엇이겠습니까? 그 코치가 저에게 조용히 말씀하시는 그 내용은 인내심이라는 겁니다. 인내심이 없이는 무엇도 이 세상에 무엇도 해낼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코치가 저에게 말한 그 인내심을 선물한 이후로 저는 최상의 나를 갈 수 있는 교두보를 확보하고 하루하루 열심히 살아왔습니다. 인내심이든 도전정신이든 용기든 노력이든 반드시 이러한 대가를 지불해야만 목표를 달성하고 성공을 얻을 수가 있습니다. 이 평범한 값진 진리를 생생하게 깨닫고 난 후에 성공할 수가 있습니다. 열망은 크지만 대가 지불에 인식한 사람은 삶이 빈약하다 할 수 있겠습니다. 아무것도 지불할 생각이 없는 사람은 버티지 못합니다. 어둠 속을 이리저리 헤맬 뿐 어둠이 가장 깊어지면 아침이 밝아온다는 사실을 알지 못합니다. 정상으로 가는 길은 가파른 경사로로 이루어져 있다는 사실 또한 깨닫지 못합니다. 그저 대가 없이 얻을 수 있는 것을 찾아 이리저리 옮겨 다니다가 소리 소문 없이 사라지게 됩니다. 어떤 목표를 세울 때는 그것을 얻기 위해 치러야 할 대가가 무엇인지를 명확히 해야 합니다. 그리고 그 대가를 지불할 능력과 의지가 자신에게 있는지 냉철하게 되돌아봐야 합니다. 부족하다면 채우고 아예 없다면 처음부터 차근차근 한 계단 한 계단 만들어 가야 합니다. 그러면은 당신은 버티는데 성공할 것입니다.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 영상은 완도군 소안도의 해수욕장에서 촬영을 해보았습니다. 이상은 인생의 모자 코치 이용규였습니다. 좋아요, 구독, 댓글은 좋은 영상을 촬영하는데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사랑합니다.